쉬운 일은 아니겠네요.
이기 신도시까지 연결이 될지 좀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옮겨갈 곳에서 놔주지 않으면 갈 수가 없거든요.
직방티비 채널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직접 물어보면 터놓고 답해주는 부동산 인터뷰 직터뷰의 월천대사 이주현입니다. 요즘 삼 기 신도시 얘기로 부동산이 들썩이고 있는데요. 이 기 신도시 주민들은 집값 하락을 우려해서 삼 기 신도시 건설을 반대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삼 기 신도시는 어디 어디에 예정지가 있고 그다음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최고의 입지 전문가 김학렬 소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빠숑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 기 신도시가 지정이 된다고 이제 이십만 호를 더 공급하겠다고 했잖아요.
네,
아직 지정된 바는 없는데 음, 어디 어디가 지금 경기도에서는 예정지인가요?
그렇죠. 음. 어, 일단은 서울하고 일기 신도시 사이에 위치한 지역에다 지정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네.
지금 뭐 하남, 뭐 광명, 그다음에 과천, 뭐 남양주, 그리고 이제 구, 고양시도 일단 후보지는 있고요.
하나.
그래서 결국 지금 일기 신도시랑 서울 사이에 있는 거의 모든 그린벨트 지역은 다 해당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 아직 결정된 건 아닌 거죠?
예, 예, 지금 후보지로 검토하고 있고요. 아마 좀 이제 이해관계 부분들을 좀 풀어야 될 부분들도 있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신도시는 이제 교통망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광역교통망이 있는 지역 위주로 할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그래야 불만들이 없고 수요도 빨리 찰 테니까.
아.
예.
그러면은 이 기 신도시 주민들이 삼 기 신도시를 반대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럼 이제 지금 가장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고양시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고양시의 삼 기 시, 이 기 신도시는 어디에 위치해 있고 그러면 이 기 신도시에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분들이 이렇게 반대하는지 좀 <laughs> 궁금하거든요.
음. 지금 고양시는 일산이라는 일기 신도시가 있고 일기 신도시 위에 파주 운정 교하 신도시 쪽이 이기 신도시고요.
민감한 문제인가? 네. 네.
운정 신도시가 있습니다. 일기 신도시까지는 일산까지는 삼 호선이 가요.
네.
광역버스도 많고. 근데 지금 운정 신도시, 이기 신도시까지는 철도망은 없고요. 예, 야당동에 경의중앙선이 지나가서 유일한 어, 파주 운정 신도시에 있는 이제 교통망이거든요.
야당동, 네. 네.
역세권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야당동의 시세 변화를 보게 되면은 이게 이제 어떤 영향을 미칠 건지를 볼 수 있는데, 예, 한번 보겠습니다.
음, 예, 한번 시세부터 체크해 볼까요?
야당동이 지금 매매가로 평당 천육백, 아니, 천육십칠만 원 정도 되는데, 문제는, 예, 문제는 보세요.
아, 평당 천 정도 하는군요. 예, 예.
지난 삼 년 동안에 거의,
집값이 거의 변화가 없다가 최근에 조금 올라왔네요.
예, 최근에 이제 광역교통망 발표하면서 예, 살짝 옮기긴 했는데 거의 움직임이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GTX 발명, 발, 예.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 년 동안 정지 상태인데 여기다가 대규모 이렇게 이제 공급 계획이 발표된다고 하면은 조금 하락할 거라고 이제 주민들은 예상을 하는 거죠.
음. 좋아할 리가 없, 예. 어,
지금 이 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서울까지 급행으로 갈 수 있는 노선이 거의 없어요. 지금 유일하게 있는 데가 이제 그 신분당선 라인 있잖아요.
네, 네.
광교 신도시 많이거든요.
네.
그래서 광교 신도시가 지금 평당 삼천을 찍었어요. 그러니까 그 삼천을 넘어간 이유는 딱 하나예요. 강남까지 삼십 분대에 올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아.
그만큼 어, 신도시 개발에는 서울까지의 접근성을 좀 높여지는 광역교통망 개발이 되게 중요한데, 지금 이제 삼 기 신도시를 개발할 때도 기존에 있는 일단 해, 그 택지개발지구, 아무것도 없는 택지개발지구보다는 교통망이 지나가는 지역에다 개발을 해야지 아마 사람들도 좋아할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고려하느냐고 아마 아직 좀 최종 후보지들을 결정 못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광역 교통, 교통망이요. 크게 GTX A, B, C 노선이 있잖아요.
네. 그렇죠.
이 노선들은 다 그렇게 이기 신도시를 지금 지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는 거예요?
어, 지금 그 직전까지요. 그러니까 지금 원래 그 A 라인도 일산 킨텍스부터 출발을 하기로 했었는데 지금 협의를 해서 파주 운정까지 늘려놓은 곳이거든요.
직전까지. 예. 네. 늘어났잖아요. 예. 네, 네.
지금 B 라인, C 라인도 원래 다 뭐 그 도봉구라든지 노원구라든지 여기서 출발하기로 했었는데 그것도 의정부 혹은 양주까지 좀 끌어들이겠다라고 지금 협의를 하고 있는 상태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아직 좀 정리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 기 신도시까지 연결이 될지 아니면 그 직전까지 갈지는 아마 연말에 삼 기 신도시 발표하면서 같이 광역교통망을 같이 발표하기로 했거든요.
아.
그래서 그걸 봐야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얼마 전에 난 기사에서는 그 광역교통망 에이비씨 노선 다 지금 차질이 있다.
네.
지금 약속을 공약사항인데 안 지킨다. 이런 기사를 본 적이 있어서 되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직방티비 채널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 가지 이슈가 있어서 지금 GTX A 라인, B 라인, C 라인 같은 경우는 아마 올해는 조금 확정하기 힘들 것 같고 내년 돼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그 광역교통망은 좀 꼭 공약사항을 이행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왜냐면 그거를 믿고 이기 신도시라든가 그 광역교통망 근처로 이사가서 내 집 마련하신 분들 정말 많거든요.
음. 그 정부에서는 서울에 몰린 수요를 분산시키려는 정책들이 있는데 어, 서울에는 공급을 많이 못하기 때문에 분산시키는 전략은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서울에 몰린 수요를 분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자리를 옮기던가 아니면 광역교통망을 연결해 주는 것들이기 때문에, 예, 그렇죠.
일자리까지 갈 수 있게?
근데 일자리 같은 경우는 좀 힘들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좀 여러 가지 좀 일자리가 막 창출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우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대안은 광역교통망을 만들어주는 것들이거든요.
맞아.
그래서 적극적으로 좀 이것들은 좀 시간을 땡겨서 좀 빨리 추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과천 같은 경우는 과천 지식정보타운이 있고요.
네.
그다음에 옛날에 시흥, 광명, 뉴타운으로 지정됐다가 해제된 지역들이 있습니다. 거기도 지금 어, 첨단 어, 산업단지가 개발됨으로써 일자리를 갖고 오려고 하고 있고요. 뭐 그 외에 뭐 하남이나 뭐 기타 등등 지역들도 어, 신도시 베드타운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일자리를 조금이라도 갖고 가기 위해서 뭐 지식정보타운이라든지 아니면 지식형 산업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유치하려는 노력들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남양주도, 남양주도 세 곳이 발표가 됐고요.
네,
고양시에서도 지금 이제 계획이 있다고는 들었어요. 근데 이제 계획은 또 계획인 거고 진행 상황은 저희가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일자리를 새로 창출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갖고 와야 되거든요.
네.
옮겨와야 되기 때문에 옮겨갈 곳에서 놔주지 않으면 갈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예.
쉬운, 쉬운 일은 아니겠네요. 오늘은 민감한 주제인 삼 기 신도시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 이 기 신도시는요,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아직은 계획에서 이제 완성되는 그런 계획 중에 있는데요. 이런 삼 기 신도시가 반갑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기 신도시의 인프라가 확충되고 지금 도시가 안정될 때까지 무언가 교통망을 확실하게 좀 제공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주변의 일자리 개선을 위해서 좀 애써주시거나 이런 그 당근책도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좀 민감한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이렇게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창을 통해서 질문 많이 많이 보내주시면 저희가 민감한 주제도 답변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